기다려.
음, 음.
요꼬, 요꼬.
Huh?
봉봉아, 봉봉아, 터터. 나 동생들 불렀는데 왜 아무도 안 와? 헤이, 지나다. 헤이! 헤이, 일로 와. 헤이, 일로 와.
Nope.
개무시 당하는 날이네. 아, 터터 왔다. 터터. 터터. 터터야. 터터. <laughs> 너네 이렇게 모여있으면서 엄마가 부르는데 알았어? 응? 와, 배신감.
음, 음.
헤이, 너 반칙이야. 기다려. 네? 기다려. 봉봉이 잠 들겠어. 너네랑 나눠 먹으려니까 계란이 부족해서 오늘은 특별히 다섯 개 삶았어. 아, 맛있겠네. 요코, 요코, 응? 요코, 요코.
실화가. <laughs> 계란 깨는 소리에 다 모였어. 절대 엄마가 부른 거 아님. 계란 껍데기가 불렀지. 아기, 아기.
오케이.
<laughs> 애들 부르는 거 정말 쉬워. 너무 쉬워. 엄마가 그냥 부르면 개무신데. <laughs> 엄마 줄게. 보자, 이제 좀 식었을라나 그동안. 아, 아, 아. 일로 와. 뭐야, 한 손으로 까고 있어 이제. 오, <laughs> 한 손으로 깠어. 실화야. 행복하다. 유리, 힘내.